자, 베트남 오늘 둘째 날. 저희가 어제 술을 좀 마셨기 때문에 베트남 하면 생각나는 뭐야 일단?
쌀국수죠.
베트남 하면 쌀국수지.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첫 번째로 갈 식당은 쌀국수집 여기입니다. 조대구알. 자, 저희가 오늘 베트남 2일째입니다. 네, 2일째인데 오늘은 이 원조의 맛을 느끼고자 베트남에 와서 쌀국수집을 저희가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안토이라고요. 바로 앞에 한강이 보이는, 여기 이름도 한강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강이 딱 보이는 view를 보면서 저희가 오늘 쌀국수를 먹으면서 해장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해진 음식은 없으니까요. 저희가 보고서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해장을 하기 위해서 국물이 있는 소고기 쌀국수 분짜도 하나 가자. 그리고 여기가 베트남이니까 월남쌈 정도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안토이 모닝글로리로 하나 가고, 그리고 이 파인애플 볶음밥이 비주얼이 좀 좋아 보여. 넴루이로 하나.
넴루이.
우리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지?
브런치에는 이 정도 드셔야 되지 않아요?
아침 점심 같이 먹는 거니까.
그럼요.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PD님은 해장하셔야죠. 과음하셨는데.
닭쌀국수.
This one, this one.
This one. 네.
아, 음료수 저는 망고.
아, 음료수. 파인애플. 네.
식전주. 아, 식전주가 아니지? 식전 주스. 맛있다. 원액인데 원액.
아, 와, 진짜 맛있다.
아,
와우. 네. 네.
분짜, 이게 분짜 맞나? 이게 월남쌈.
월남쌈.
아, 쌀국수는 또 일단 이쪽에. 네.
네.
어우, 비주얼은 이게 1등이네. 자, 그러면 오늘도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빨리 해장합시다.
네.
이게 근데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이거 가야죠.
아, 가야죠.
오, 근데 이 안에 면이 좀 특이한데?
뭐 곤약 같은 건가요?
다이어트 아직 안 할 건데? <laughs> 전혀 자극적이지 않은.
이야.
근데 나 이게 뭘지가 너무 궁금한데? 비주얼이 뭔가 이게 무슨 면이지 이거? 곤약 느낌이 아닌데 이거? 너 한번 먹고 뭔지 한번 판단해줘봐. 아니 이상하지 않아. 절대 이상하지 않아. 처음 먹어본 맛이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저기 이거 혹시 면이 무슨 면이에요?
한국말로 뭔지.
아, 한국말.
중국 당면이나 뭐 이런 것처럼 식감이 뭐 그러긴 하는데,
근데 이게 원래 곤약이나 당면이면은 면에 좀 이게 안 배어야 되잖아, 맛이. 근데 뭐 면에
네, 배 있어요.
또 월남쌈 먹어봐야죠, 이거.
정말
아, 녹말가루. 아, 감사합니다.
응? 이거 당면 같은 거네. Thank you. 아, 국물 너무 좋다.
그죠? 그러니까 되게 깔끔해요. 자극적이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해장할 때 막 자극적이고 센 거 안 하거든요. 너무 좋아, 지금. 그리고 진짜 궁금했던 거 요거. 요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걸까? 이거 그거 아니야? 라이스 페이퍼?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누가 편지 보낸 건가? 이건 좀 설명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저기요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죠?
아, 그 라이스 페이퍼예요.
아,
네.
항상 찍어서 먹어요.
이 고기는 무슨 고기?
돼지.
아, 돼지고기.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근데 이거 원래 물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
이거 안 적시고 먹는. 네.
일단 고기를 이렇게. 고기를 두 개 하라고 그랬지? 이렇게 찍어서.
맛있어. 되게 맛있어요.
역시 고기를 두 개 했어야 돼. 이게 소스가 과하지 않아.
네.
그냥 떠먹어도 될 정도야, 진짜. 다 넣을까, 그냥?
네, 그게 상관없어요.
고기도 건지고, 면. 이거는 그럼 어디다 찍지? 여기다 찍으면 되겠지.
네.
간장에다 하니까 짜다. 그래서 분짜.
이 면이나요? 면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만 떠먹었을 땐 좀 짠데 면 같이 해가지고 먹으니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저희 스프라이트 하나만 주세요. 스프라이트. 내가 발음이 안 좋아. 제가 오늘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난 사실 가장 궁금하거든. 이렇게 한 숟가락 크게 떠서 가져오고
이 위에.
요거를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게 비벼서는 답이 없을 것 같아. 와, 어제 거보다 매콤해. 이거 그냥 진짜 한국식인데 이건?
아, 맛있다.
자, 우리 이걸 안 먹고 있었네. 제일 궁금하지만 알 것 같은 맛. 음? 음?
예상 밖인가요?
음? 음? 뭐지? 그냥 아는 맛이 아닌데 이거?
음? <laughs> 다른데요?
너 내가 말한 반응이 뭔지 알겠지?
예, 전혀 예상한 맛이 아니에요.
첫입 들어오고 그 다음 느낌이 또 달라. 어? 뭐지? 파인애플 맛도 씹어야지 나지. 이게 뭐 과한 파인애플 맛도 안 나고. 그리고 옥수수 향이 나서 고소한 것도 많고.
그 뭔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좀 뭔가 크리스피한 식감이 좀 있어요.
야, 이게 나는 여기서 1등인데? 비주얼도 1등, 맛도 1등.
예상되는 맛이라고 생각해서 신경 안 썼는데 맛있어요.
볶음밥이 이게 간은 안 세잖아.
네.
이거를 모닝글로리를 같이 해가지고.
아, 역시.
<laughs>
<laughs> 와,
이 볶음밥이 그만큼 아무데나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엔 우리 이걸 싸먹을 건 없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먹으면 그냥 최고의 밥에다 고기.
와, 고급이네요. 고급이에요.
<laughs> 하나 먹어, 하나 먹어.
좀 먼저
먹고 밥 바로 먹어.
바로.
그냥 고기 반찬에다가 밥 먹는.
야, 따라해야지.
이렇게 한번 싸서 먹어보고 싶어서. 아, 모닝 글로리가 없어. 식감이 너무 좋아.
또 달라요, 느낌이 완전.
이거 사갈 수 없나? 모닝 글로리 좀?
<laughs>
아, 너무 맛있었네. 자, 저희가 오늘 이제 베트남에서 이틀째인데 뭐 해장도 할 겸 해가지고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어땠는지.
현지에 가면 그 나라의 현지 음식을 먹어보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맛있게 해장을 잘했습니다.
아, 간단하게 잘 먹었고요. 맛있게 먹은 것도 얘기 들었는데 그래도 뭐 빠뜨린 거 있지 않아?
네네. 아, 있죠. 여기도 똑같이 롯데면세점 다낭 시내점에서 물품을 구입하신 후에 영수증을 챙겨서 갖고 이 식당을 방문하시면 10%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면세점에서 물품도 구입하시고 영수증 잘 챙겨 오셔서 10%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깔나게 먹었습니다.
저도요.